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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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영등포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Yeongdeungpo. Yeongdeungpo. Thank you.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이번 역은 금천구청, 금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동탄, 신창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cheon-gu Office.
고객 여러분, 전동 열차 안에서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하여 주시고 부득이 통화하실 때에는 작은 소리로 통화하여 주시기 바라며 일행분과 대화하실 때에도 작은 목소리로 하시어 다른 고객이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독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Doksan. Doksan.
이번 역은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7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san Digital Complex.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Gasan Digital Complex. The station number is P142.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7.
이번 역은 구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Guro.
이번 역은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영등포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계속해서 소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빠르고 편안한 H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Yeongdeungpo. The station number is 139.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Soyosan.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HTX or other rail services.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ank you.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HTX 광명, HTX 광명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HT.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에서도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면 편리합니다. 다음 이번 역은 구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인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Guro. The station number is 141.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Incheon. Please, watch your step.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이번 역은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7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san Digital Complex. Gasan Digital Complex. The station number is P142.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7.
고객 여러분, 전동 열차 안에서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하여 주시고 부득이 통화하실 때에는 작은 소리로 통화하여 주시기 바라며 일행분과 대화하실 때에도 작은 목소리로 하시어 다른 고객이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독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이번 역은 금천구청, 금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서동탄, 신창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eumcheon-gu Office. Geumcheon-gu Office. The station number is P144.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Sodongtan or Sinchang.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HTX 광명, HTX 광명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광명역에서 HTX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is stop is HTX Gwangmyeong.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HTX Gwangmyeong. The station number is P144-1.
이번 역은 청차.
The last station. Passengers intending to travel on the HTX, please exit the train at this station. Thank you.